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어린이가 함께한 찬양이 너무 아름답죠? 예, 우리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함께 힘찬 아멘으로 좀 한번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그러면 찬양대원들이 서운하니까 우리 찬양대원들을 위해서도 힘찬 아멘을 부탁드립니다. 예, 지휘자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믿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가 한 말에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한번 어, 연결해 봅니다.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는다는 것은 내 삶의 중심에 사랑을 두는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해봅니다. 나는 과연 내 삶의 중심에 그분의 사랑을 두고 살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봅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대답은 점점점이라는 대답입니다. 이런 침묵이 내 삶의 대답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온 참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떤 사람은 짧게는 몇 년에서부터 길게는 수십 년에까지 오랜 세월을 예수님을 믿고 살았습니다. 외형적인 삶도 그렇고 참 많은 시간을 믿어왔다고 생각했지만 정작 내 삶의 중심에는 사랑이 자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방의 신학자인 구티에레즈라고 하는 신학자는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를 고백하는 것 이상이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교제에 들어가는 것이며 또한 우리의 동료 인간 존재들과의 교제에 들어가는 것이다. 이 둘은 떼어놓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가장 많이 하는 대답이 뭔 줄 아십니까? 집사님, 예수 믿으십니까? 이렇게 대답을 하지 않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저희가 병실에 가서도 예수님 믿으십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저 교회 다녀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나는 분명히 예수를 믿느냐라고 했는데 대답은 뭐냐면 교회 다녀요 라고 합니다. 아마도 여기 있는 많은 분들도 그냥, 그냥 그런 대답을 많이 했을 것이고 저희도 그런 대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해봅니다. 교회를 다닌다는 사실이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을 증명할 만큼 우리는 올바르게 예수를 믿고 있는가라고 한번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저 교회 다녀요 라고 대답을 할 수 있을 때는 내가 교회를 다닌다는 사실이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증명할 만큼 우리는 올바른 삶으로 교회를 다니고 있느냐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애에서 나는 냄새와 보여지는 삶에서 예수가 정말 보이는지 우리는 깊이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엘렌 지 화잇 여사는 실물교훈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믿는다는 것은 복음의 보화를 찾아 그것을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이 지어주는 일체의 의무까지도 받아들인다는 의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상급과 보화와 천국에 대한 소망은 있지만 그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의무와 책임에 대해서는 눈을 감아 버릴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을 화잇의 글을 통해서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믿는다는 것, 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면류관도 있지만 십자가도 있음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짧게 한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사명대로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골로새 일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쉬운 성경에서 읽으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에 따라 여러분을 위해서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소명과 사명에 대해서 눈을 감고 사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잊어버리고 사는 것은 아닌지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제가 책을 읽다가 보니까 이런 내용의 글이 있었습니다. 이 덴마크의 철학자 가운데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분이 신앙적인 글도 많이 썼지만 경건한 풍자라는 글에 우화적인 내용으로 우리들에게 던져주는 하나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제는 거위입니다. 거위. 거위들이 주일마다 모여서 예배를 받습니다. 여러분, 인칭법이니까 이 거위를 누구에 비유하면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사람에게 비유하면 되겠습니다. 거위들이 주일마다 모여서 예배를 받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 마리의 거위가, 대장 거위가 설교를 했는데 거위들에게 얼마나 숭고한 사명이 주어졌는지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거위가, 대장 거위가 창조주께서는 이라고 얘기를 하면 거위들이 큰 목을 이렇게 굽히면서 이렇게, 예, 이렇게 그 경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거위의, 이, 이 거위의 설교의 주된 내용은 이것, 이것이었습니다. 창조주는 은총 안에서 모든 거위들에게 날개를 주셨고 모든 거위들은 이 날개를 사용해서 강 건너에 복지로 날아갈 수 있다는 설교였습니다. 참 좋은 설교죠. 근데 이 집에서 그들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집에서 당신들은 이방인일 뿐이고 자유롭게 본향으로 날아가는 게 이 거위들의 사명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여기에 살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그 설교의 핵심이었습니다. 그 거위들은 주일마다 이 설교를 듣지만 집회가 끝나면 맡은 바의 일을 하기 위해서 자기 집으로 뒤뚱거리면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그만입니다. 그리고 거위들은 식성이 좋아서 곧 통통해졌고 포동포동 살이 올라서 먹음직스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어떤 축제일 전날 밤에 집주인에게 잡아먹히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창조주에게 요구받았던 목표를 향해 날아오르기 위해 날개를 사용하려고 진지하게 고민한 거위는 거기에서 별로 없었습니다. 그들은 언젠가 올 죽음에 대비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느끼는 자기를 살찌우는 그 사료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개 중에는 그 몇 마리의 거위들 중에는 괴로워하면서 비쩍 말라가는 거위들도 몇 마리 있었습니다. 이런 거위들을 볼 때마다 현실적인 다른 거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다고 네가 날 수 있겠어? 날개에 집착하다 보면 저들처럼 말라 빠지고 발육도 못하고 우리를, 우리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받아서 살이 포동포동 찌지도 않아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은총으로 이렇게 살이 포동포동 살이 찌고 먹음직스럽게 보이잖아 라고 했습니다. 우린 지금 충분히 건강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다고 필요 없는 날개를 거위들은 떼어버리지도 않았습니다. 사용하지도 않는 날개를. 그렇지만 아무도 주일 외에는 날개를 이야기하는 거위는 없었습니다. 이들은 운동을 하지 않았고 예배 때에 잠시 하는 경건한 허리 운동과 목 운동으로 만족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창조주께서는 이라고 하면 이 운동 이외에는 어떤 운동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키에르케고르가 얘기한 경건한 풍자라고 하는 이 이야기 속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들이 처해 있는 깊은 착각의 삶을 경고해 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날개를 주셨지만 날개의 존재를 모르는 거위들처럼 질그릇에 보화를 주셨지만 그 가치를 모르고 사는 우리네는 그들과 삶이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다는 것은 내가 믿는 그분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날개를 펴서 강 건너의 복제의 세계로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가라고 하는 그 사명을 잊어버렸을 때 그들은 그 자리에서 죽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와 그 제자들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에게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간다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우리도 너와 함께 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밖으로 나가서 배에 올라탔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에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적어도 이들은 물고기 전문가들이거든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도 않고 기대하지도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제 어쩌나? 물고기나 잡으러 갈란다. 이미 예수님은 부활하셨지만 예수님의 부활과 상관없이 제자들의 이런 말과 행동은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들은 고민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지금 이 시간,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라고 고민해야 했습니다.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를 고민하고 그 다음에 실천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명의 삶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봤죠. 하나님이 산으로 가라고 하면 산으로 가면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laughs> 왜 가야 합니까? 라고 물어서는 안 됩니다. 왜요? 가라고 했으니까. 이번에 바다로, 바다로 가라고 하시면 그냥 바다로 가면 됩니다. 왜 이번에는 바다입니까? 라고 물어서도 안 됩니다. 내가 하고 있는, 그리고 내가 했던 항변의 모든 변명은 내가 예수를 정말 제대로 믿지 않고 있음을 말하는 증명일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 왜 산입니까? 하나님 왜 바다입니까? 하나님 왜 강입니까? 저번에는 강이었는데 왜 바다입니까? 라고 얘기하는 모든 일들은 정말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있음을 얘기하는 내 자신의 증명일 뿐이라는 사실인 것이죠. 하지만 사명을 망각했던 제자들의 이야기는 평범한 어부의, 어부로 돌아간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어부로 돌아가게 그냥 놔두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바닷가에서 직접 생선을 구워서 제자들을 위해 준비하시고 어부의 삶이 아닌 제자의 삶으로 다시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그냥 물고기만 잡고 끝내야 되는 게 아니야. 너희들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돼야 된다라고 이끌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믿는다는 것은 사명대로 사는 삶을 말합니다. 믿는다는 것은 사명을 주시는 분이 여전히 우리를 믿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 그분의 바다 같은 우리를 향한 믿음이 우리의 작은 물웅덩이 믿음을 부끄럽게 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와 같은 거죠. 야, 우리 집에 좋은 거 있어. 그래가지고 가보면 뭐 그냥 조그만 거 있잖아요. 근데 정말 큰 부자 앞에서 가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 믿음이 그냥 뭐냐면 우리 집에 전날 비가 와가지고 우리 집 마당 앞에 조금 이 이렇게 아스팔트에 구멍이 나가지고 거기에 물웅덩이에 물이 있는데 그거 가지고 우리 집에 연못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바다 같은 호수를 가지고 있는 큰 부자 앞에 가서 야, 우리 집에 연못 있다라고. 여러분, 그 연못을 가지고 그 연못은 떠서 가도 돼요. 삽으로 떠서. 그렇죠? 여러분, 우리를 향한 바다 같은 믿음을 가지고 계신 그분 앞에서 우리의 작은 물웅덩이 같은 믿음이 오늘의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모든 것을 맡긴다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 보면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네 갈 길을 주께 맡기고 오직 주만 신뢰하여라. 그러면 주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실 것이다. 여러분, 처음 부르심을 받았을 때의 제자들의 모습은 가장 결단력이 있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든 것을 맡기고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제자들의 모습은 정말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배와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심지어 가족들과 부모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믿지 않으면 절대로 맡길 수가 없습니다. 신뢰하고 믿어야만 지금의 상황뿐만이 아니라 다가올 미지의 삶도 맡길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뿐입니까? 약관의 소년 다윗이 두 배 크기, 여덟 배가 넘는 중량의 차이가 나는 골리앗을 치러 나갈 때에 무슨 마음으로 나갔을까요? 그것은 신뢰였습니다. 맡기는 거였습니다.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런 믿음이 없고 맡기는 것이 없었다면 어떻게 그런 무모한 선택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절대로 할 수 없는 선택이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절대 패하지 않는 전쟁의 법칙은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네. 여기에서 저는 다시 고민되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다 맡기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라고 말은 멋지게 하지만 정작 믿음이 필요한 선택의 순간이 오면 그분의 선택을 따르지 않고 인간적인 판단이나 자신의 경험이나 사람의 생각을 우선시합니다. 여러분, 믿음도 있었지만 살면서 정치에 물들고 인간적인 판단에 물들었던 사람 다윗의 생애를 보면 우리의 인간이 얼마나 그렇게 연약하게 흘러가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맡긴다는 것은 어떠한 생각이나 어떤 것으로 내가 먼저 판단한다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모든 것을 그분에게 다 내어드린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보면 다윗이 그때 깨달은 말이 이것이죠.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실 것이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맡기면 참 편합니다.
모든 것을 다 믿으면 더 편합니다. 여러분, 저희 집사람한테 운전을 처음 가르칠 때, 아, 부처보다도 더한 어떤 인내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아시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 뭐 그냥 운전대를 잡고 잔소리를 할까? 그거보다는 약간의 안전 운행을 가르친 다음에 고속도로를 나갔습니다. 그리고 운전을 하라 그래놓고 저는 옆에서 잤습니다. 네. 자고 나니까 춘향에 와 있더라고요. 삼백 킬로미터를 달려서. 무섭지 않더냐 그러니까 저를 보고 네가 참 대단하다라고 <laughs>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제가 눈을 떠서 이렇게 안 믿는 것보다는 믿고 맡겨버리면 편하지 않겠습니까? 참 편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맡기면 편합니다. 모든 것을 다 믿으면 더 편합니다. 조금 좋다고 흥분할 필요도 없고 조금 나쁘다고 눈물 콧물 쏟을 필요는 더더욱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하나님이 다 해주시, 해결해 주실 거니까요. 증언보감 이 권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대의 짐을 예수님께 갖다 맡겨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지시를 따르고 그 일의 결과는 하나님의 지혜에 맡겨라. 그대의 형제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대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한 후에는 더 이상 염려하지 말고 다른 급한 의무들을 조용히 수행해라. 그것은 그 더 이상 그대가 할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다. 오늘 새벽에 주께서 저에게 주신 복음의 말씀이었습니다. 한 부부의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사 년 전인지 오 년 전인지 요청이 있어서 수동에 있는 에덴 요양병원에 기도주일을 인도하러 간 일이 있었습니다. 아, 수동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제가 말씀을 전했다기보다는 그곳에 가서 저희 부부가 좋은 숙소에서 한 주간의 힐링을 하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참 아름다운 한 주일을 저희가 보내고 있는데 새벽에 환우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또 거기에서도 방문하고 오후에는 또 함께 뉴스타트 활동도 하고. 근데 거기에서 정말 오랜만에 한 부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시골에서 목회를 하던 시절에 봉화에 있는 서벽의 저 깊은 골짜기에 갓 내려와 살던 젊은 집사 부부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햇수로 따진다면 한 이십, 한 사, 오 년 전에 만났던 그 집사 부부입니다.
간호사였던 부인과 착하기는 했지만 내세울 것이 없는 납품기사였던 남자가 부부가 된 것은 이 남편이 보여준 깊은 신실성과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남자는 내세울 것이 없는, 그리고 외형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몇 년을 서울에서 산 뒤에 부부는 뜻한 바가 있어서 봉화의 산골로 내려왔습니다. 돈도 없는 그들이 그곳에서 살 수 있는 것은 어린 두 딸과 함께 허물어져가는 빈집을 빌리고 그리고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남자 솜씨가 좋아서 자기가 수리도 하고, 집을 방문을 가보니까 이제 도로에서 집까지 길이 없어서 논을 막 지나서 이래 가서 보니까 참 부부가 아이들, 딸들하고 이렇게 예쁘게 살아요. 빈곤하지만 정말 성실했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을 보기가 힘들었는데 정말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골에 변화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시골의 영농조합이라는 것이 우후죽순처럼 생기고 <clears throat> 몇몇의 교인들이 어울려서 그때는 상상할 수 없었던 수억 원의 자금을 지원받아서 화훼 영농조합을 세웠습니다. 이때 이 집사님 가정도 장로님 몇 가정과 함께 정부로부터 엄청난 양의 돈을 지원받아서 화훼조합을 세웠습니다. 풍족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근데 몇 년이 지나며 경영이 어려워지면서 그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업을 시작하면서 그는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이게 아닌데. 그래서 사업이 잘 되지 않기 시작하면서 정리를 해야 되는 과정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리를 하는 과정에는 돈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화훼영농조합은 서로 간에 연대보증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여덟 명의 사람이면 일부터 팔까지 서로가 상호 연대보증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운 어떤 조합입니다. 근데 자기의 몫으로 다 땅들이 이렇게 임의적으로 구분이 되어 있었지만은 이 젊은 집사는 자기가 취해야 될 이익은 남에게 주고 자기가 받아들여야 되는 빚만 잔뜩 안은 채 예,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빈손으로 빚만을 가지고 그곳 서벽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떠난 이유는 신앙대로 살기 위해서, 올바른 삶을 위해서, 하나님을 진실됨으로 다시 믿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후일에 들려오는 소식은 많은 빚으로 인해 너무 힘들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가 정상적인 형태로 갚을 수 있는 양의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흐르면서 소식도 끊어졌습니다.
그렇게 전혀 모르고 살다가 거기에서 만난 것입니다. 부부가. 이제는 장로님이 되었고 자신의 전공인 전기기술로 벌이를 하며 그 많은 빚도 희한하게 다 갚고 아내는 에덴 요양병원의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궁금한 건 두 딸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며 부부는 어떻게 해도 삽니다. 그러나 상처받은 자녀들은 어떻게 변했을지 모르잖아요. 그 빈궁함의 세월 속에 아이들은 잘 자랐을까? 대학은 갔을까를 정말 고민해 봅니다. 참 묻기 어려운 내용인데 질문을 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진실되이 믿었던 장로님의 가정을 하나님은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어떤 결과보다도 위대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형편상 아이들을 위해 제대로 된 지원을 하지 못한 부모는 어릴 때 아이들을 홈스쿨을 시켰습니다. 그때 당시 그 저희가 있었던 서벽과 부천동 그쪽에는 아이들을 홈스쿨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부모가 가르칠 수 없는 환경이 되잖아요. 하지만 아이들이 성장하며 일반 학교를 다녔지만 학원이나 다른 것을 지원해 줄 수 있는 형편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어떻게 됐나요? 장로님이 대답을 합니다. 큰아이는 충남에 있는 한 국립대학의 의대를 갔고, 그림을 좋아했던 둘째 아이는 한국예술종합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예상 못한 결과였습니다. 과외는요? 아니요. 학원은요? 저희 형편이 안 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특히 한예종은 여러분들이 뭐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은 절대로 불가능한 넘기 힘든 벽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불과 한두 달 전에 한예종 출신의 그 대학생에게 레슨 몇 번 받은 게 다인 것입니다. 실기시험을 치르던 날 교수들이 아이의 그림을 보고 참 다르네. <laughs> 참 다르네. 그러면서 그들이 그 아이에게 합격을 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는 당당하게 한예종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부부는 <clears throat> 그냥 어떻게 라고밖에 얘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장로님 어떻게 라고 말이 말했지만 장로님 부부는 아주 간결한 대답을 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아이들을 이끌어 주셨어요. 그 짧은 문장에 그의 살아왔던 모든 것들에 대한 대답이 다 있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거기에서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과 제가 대학 입학이라는 결과만을 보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일을 있게 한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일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던 믿음의 종을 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정직하게 진실하게 믿는 믿음의 백성을 하나님은 가장 어려워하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믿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이루어 주시지 않을까. 그 장로님 가정을 보면서 믿는다는 것의 의미를 다시 한번 가슴에 각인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인디언 속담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강을 건너는 방법은 강을 건너는 것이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 강을 건너는 방법은 강을 건너는 것이다. 여러분, 강을 건너는 최고의 방법과 결과는 강을 건너는 것입니다. 강을 건너지 않고 이쪽에서 수없이 많은 이론과 토론과 이야기와 설계와 싸움과 논쟁은 필요 없습니다. 시골에서 있을 때처럼 뭐 별다르게 건널 도구가 없으면 이만한 바위 하나 들고 걸어가면 물밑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 시골에서 목회할 때 아이들하고 그런 놀이 많이 했거든요. 돌 하나 들고 걸어가면 물을 걸어서 다음까지 갑니다. 숨이 조금 차서 그렇지 갑니다. 한번 여러분 적용해 볼까요? 믿는다는 것은 <clears throat> 믿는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상한 풀이처럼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믿음은 믿음일 뿐입니다. 다른 수식이나 설명이 필요 없는 말입니다. 믿음은 설명하거나 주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믿음일 뿐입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믿음을 지식으로 이해하려고 하고 주석으로 설명하려고 하고 억지로 실천하려고 했습니다. 숨을 쉬듯 배어나는 향기 속에 절대로 감출 수 없는 예수님의 냄새가 향처럼 피어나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그렇게 믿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바로 그런 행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